이거 올라갈 수 있다고?
치면 안 돼. <laughs> 치면 안 돼.
와!
<laughs> 이거
와, 배가 위로!
아! 잠깐만!
뭐야?
아!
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.
<laughs> 캔디님 피나는 거 봐.
못 가겠는데?
왜요?
자기장 한번 눈 떴어요. 저 대놓고 뜨고 있어요 지금.
아니, 진짜 내 곁에 오면 안 되겠다, 캔디님은. 나 캔디님 데리러 온 거 아시죠?
그거 언덕이어서 못 봤어요.
아, 진짜.
아니 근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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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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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낭떠러지 아니겠지? 이거 깜짝아.
어, 으, 어,
끝났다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와, 진짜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, 자기장 완전 그거다. 그냥 완전 여기 가볼까? 해안가 집 쪽으로. 왜 이렇게 뭐죠? 이거 배 아니에요. 여기 길 없어. 못 간다 이거.
왜 일로 온 거예요?
<laughs> 여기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아니, 큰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.
주차하는 곳, 차고지 같은 곳 아닌데. 그 비밀 통로.
저 잠깐 카톡하고 왔는데 무슨 일이에요?
비밀 통로.
핑 안 찍어주시면,
일단 앞으로 차가 한 개 더 있으니까.
안 돼요. 다 이 차 타셔야 돼.
응?
이 앞에 뭐가
<laughs> 잠시만요.
아, 앞으로 가라고 했어요.
저기요.
앞으로 왜 가라고 했어요?
아니, 여기 운전사들 너무
아, 무서운데?
제발.
여기 둘인데?
어쩌나!
형님 상황을 말해봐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어? 라리 안돼! 라리!
그 물에서 올라와요, 여러분. 어린 여러분.
이게 뭐야? 제가 운전 할까요?
아, 간느님이 빨리 알아서 <laughs> 어려운 길로 왔잖아. 간느님 갔다고?
제가 운전할까요?
이걸 내 핑계를.
아니야, 간느님 데리러 왔어.
저 SMG 데킹남 말씀해주세요. 분명 아까 데킹이었는데 왜 바뀌어있지? 뭐야, 물이잖아. 제가 운전 할까요? 제가 운전 할까요? 제가 운전 할까요?
제가 운전할까요? 제가 운전.
제가 <laughs> 괜히 설쳤네요. 죄송합니다.
400번.
아이고.
저는 괜찮습니다.
없어요. 저는 괜찮아요. AR 소음기 필요하신 분?
형님 거기 다 털었어요. 저는 괜찮습니다.
이 가방. 가방이 없어져.
응? 응?
뭐야?
아니, 차로 갈아타려.
<laughs> 아니 100m도 안.
<laughs> 아니, 차로 갈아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달리고 있었구나.
와우, 뭐야.
아, 여기 왜 끼냐고!
난다. 아야야, 오야, 돈다, 제발.
정말 큰일 났다. 무기쿨이 이게 뭡니까?
맞아요. 배그는 진짜 공포게임인 것 같아요. 이거.
눈 남 7단
해탈?
7탄.
아,
뭐야, 털려있는데? 아, 아니구나. 구상 있다, 여기.
안 틀려.
구상 먹어도 돼.
저 구상 많아. 여기도 있다, 홀로.
얼러.
부스스도 있는데?
나 그럼 스크스 어떡하지? 이거 스크스 쓸 사람?
버려요.
배율하고 이것도.
나 차 없어졌어.
없어진 게 아니고 넘어진 게 아닐까요?
없어졌어.
<laughs> 태우러 갈게. 태우러 갔다 올게, 잠깐만.
응.
써졌죠, 차는.
어?
어!
이게 뭔?
이게 뭐야? 이게 왜?
응, 오이님 어떡하지?
아, 있구나.
이제 이거 다 있습니다.
가면 큰일 나요.
그냥 9탄 안 쓰니까 9탄이 허버 많지. 아, 5탄이 허버 많지.
아, 뭐야?
어?
잠깐만, 잠깐만, 나 체력, 나 체력. 왜 이래?
피 왜 이래요?
피 왜 그래? 뭐 있어요?
이거 안 치이지 않았어, 방금?
안 치웠는데 뭐지? 발 밟혔나?
할.
차 불나요, 저.
태워줘요?
네.
힘에 조심히 올라와. 일단 여긴 없는 것 같아.
뭐예요?
너.
아니, 진짜로! 일부러. 솔직히 일부러.
아니 이거 방송 보세요. 방송 보세요. 방송. 아니 저 쫄아가지고 뒤로 피하려고 했는데.
그러니까 그걸 왜 쫄아가지고 뒤로 피해요? 가만히 있었으면 안 맞았잖아.
아니 쫄아서 뒤로 피하려고 했는데.
아니, 내가 운전 그쪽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 방향 돌리신 거잖아요.
뭔 소리예요?
맞아.
방송 보세요. 저 여기서 죽었어요.
피 채우고 들어가실래요, 라리님?
어?
아니, 그걸 왜 달려드세요? 아, 진짜 캔디님이세요, 혹시?
아니
캔디.
어? 그치, 그치. 저랑 동명이인 분도 계세요.
잡힐 것 같은데?
잡힐 것 같은데? 잡힐 것 같은데? 잘 쏘는데.
아니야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취하고 싶다.